아, 그리고, 네, 그리고 프로그램 그 1번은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제 재대출인 경우가 많이 아직 안 돌아오고 있어서 그런데 그건 장 대표님께서 얘기를 해주셨던 예시가 생각이 나서 좀 첨언을 드리면 그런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대출을 다른 은행에서 대출을 받는데 심사를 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는 현장들이 있대요. 그럴 때는 정말 운이 나쁘거나 아니면 담당자가 너무 깐깐하신 분들인 경우에는 대출이 안 나오는 거 아닌데 대출 비율이 낮게 나와서 그 낮게 나오지 않기 위해서는 가벽을 설치를 해라라는 경우도 있었다고는 하는데 최 팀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아직까지는 없었거든요. 근데 다른 현장들은 있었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네.
만약에 또 그렇게 가벽을 해야 된다. 이제 그럴 때는 또 그걸 위한 또 공사가 있습니다.
아, <laughs> 진짜 없는 게 없네요.
네, 그거 간략하게 해서 최소 비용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그건 그때 가서 또 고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저희 잠깐 또 이제 조금 마무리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23년도까지 공동구매 지산이 이제 영등포, 광명, 금천, 금정, 과천, 시흥, 구리갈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강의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갖고 계시는 지산이 있어서 강의를 듣고 싶다고 하셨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또 이제 공동구매를 하는 기간에 이제 강의를 들으셨으니까 후기를 작성을 해주시면 혹시 저희가 그 기간에 동일하지 않더라도 동일한 기간에 이제 진행이 되지 않더라도 좀 특혜로 공동구매가로 좀 진행을 해드리면 어떨까 싶은데 팀장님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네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후기를 작성해 주시면 제가 따로 체크를 하고 팀장님께 말씀을 드려놓을 테니 저희 공동구매가로 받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후기 작성을 해주시고 네, 말씀 제가 그 체크하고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아투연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인테리어 하시면 좋은 게 저희가 홍보용 사진 촬영을 다 찍거든요. 그리고 영상도 촬영을 하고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도 올리고 카페도 올리는데 이거를 이제 소유주분들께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다음에 아투연 부동산 매물 등록 연계를 또 자동으로 진행을 하고 카페도 소개가 되고 또 저희 이제 인테리어 비용 관련한 대출도 진행을 하고 있어서 필요하신 혜택을 아투연에서 다 누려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는 이렇게 여기까지 해서 마치고요. 혹시 또 질의응답이 있으실까요?
네, 카톡으로 질문 주셨는데요.
네. 예, 예, 예.
음.
잔금 몇 개월부터.
보통,
네.
보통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호실을 눈으로 확 보시면 바로 이렇게 될 확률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대표님들 인테리어 다 된 집을 깔끔하게 된 집을 눈으로 봐서 그거를 계약하시는 것과 이 집이 벽지도 바뀌고 싱크대도 바뀌고 이렇게 바뀔 거예요 라고 들으시면서 그걸 선택하시는 것과 이게 확연한 차이가 있듯이 인테리어가 철거만 돼도 임차가 맞춰지는 경우도 있고 이게 진행이 되면 더 어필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요즘은 3D라고 해서 거의 실물하고 같은 그 도면을 요청을 하시거나 이제 말씀을 하시면 그거를 또 만들어서 부동산에다 비치를 해놓으면 그 잔금 전이어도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하게 되면 눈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것도 또 좋으실 수 있고요.
신바님 어디 지상 갖고 계실까요? 입주장 걱정되신다고 하셨는데. 아, 맞아요. 아이밸리 인에스. 근데 거기는 영등포에서 그때 저랑 통화도 하셨잖아요. 잘 나갈 것 같은데요. 지금 생각공장도 인테리어 하면서, 그러니까 인테리어 진행하면서 임차인을 구하시는 게 딱 좋겠더라고요. 입주장 때. 아이비밸리도 위치 좋고 NS도 좋아요. 둘 다 영등포 쪽이고. 네. 아, 처음이시구나. 네네. 근데 지금까지 영등포 저희 지금 공사하면서 뭐 임차 걱정을 인테리어 한 호실 같은 경우 임차 걱정을 그렇게 할 필요는 없었죠, 팀장님.
네네.
네, 다들 잘 맞추셨어요. 그리고 참고로 부동산들도 저희가 매물을 내놓은 경우가 있어요. 저희한테 분양을 받으셨거나 이러신 경우에 임차를 내놓아 드리는데 두 가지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인테리어를 저희 이제 얘기 들으시고 하시는 분들, 다른 한 분은 인테리어 그만 안 하고 렌트프리를 주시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뭐 거의 비슷한 조건이에요. 뭐 전용 20평, 전용 30평 똑같은 비슷한 조건일 경우에 이제 부동산에 가면은 인테리어 한다는 호실을 먼저 체크를 따로 해놓으시더라고요. 그래야 좀 더 보여주기 편하시고 또 임차인이 이제 구해질 때도 임차인이 더 들어오기 편하고 왜냐면 나중에 임차인이 나갈 때 원상복구가 있죠, 팀장님.
네네.
네. 임차인이 들어와서 인테리어 하게 되면은 나중에 나갈 때, 그쵸?
정보가 있죠. 네.
그것도 비용 2배 들어서 임차인들도 이제는 임대인이 해놓은 인테리어가 된 호실을 원하고 있어서 아까 팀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인테리어 하시면서 임차인을 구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를 해놓으면 좋은 분들이 들어오신다는 그게 틀린 말이 아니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로 공사했고 바로 임차 맞췄는데 임대료를 어, 기- 20일 만에 입금해 주시는 경우도 1년 중에 한 세네 달이 됐어요.
네. 어,
그러니까 만약 20일이 그인데 12일에 넣어주시는 경우도 있고, 네.
어, 네네.
18일에 넣어주시는 경우도 있고, 20일을 넘겨본 적이 없으세요.
네.
그래서, 아, 그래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야 그 분들이 오시는구나.
음,
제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인테리어 중요성 거의 모르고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랬는데, 제가 이렇게 데이터를 쌓다 보니까, 네, 인테리어가 답인 경우가 많고, 그리고 저한테도 카톡으로 인테리어가 답입니다, 팀장님.
<laughs>
이렇게 주시는 분들도 많고요.
음,
제가 그거 캡처해서 카페에다 글도 올렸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현장마다 인테리어 안 하고 이제 임차 잘 맞추는 현장은 굳이 할 필요가 없는데요.
맞아요.
이렇게 막 대량으로 되는 곳은 빨리 선점하셔서 아, 대표님 가지고 계신 예산 안에서 조금 그 가성비 좋게 해가지고 임차 빨리 맞추시는 게 우리 두 다리 뻗고 주무실 수 있는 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 신바님 저희랑 내년이랑 그 이제 아이빌리가 아마 내년에 준공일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하시고 에네스타도 같이 하시면 저희가 이제 많이 하고 있으니까 영등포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잘 해드릴 수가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팀장님 말씀 듣고 생각이 났던 게 제 임차인도 법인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법인이 들어오다 보니까 진짜 월초 되면 딱딱딱 통장에 <laughs> 월급처럼 돈이 들어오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다른 분들은 중도 퇴실을 하거나 좀 싸게 내놓으신 분들 지금 김포 난리거든요. 중도 퇴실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너무 싸게 내놓으시는 건 좋지 않다. 인테리어 하시고 좋은 임차인을 맞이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다 돼서 질문 또 있으시면 질문 한 가지만 더 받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없으시면 이렇게 마무리를 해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무리하고 저희 후기 남겨주시면은 그 임대 공고가로 진행을 이제 그 현장 신청하실 때 해드릴 거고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자료도 같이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후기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